안녕하세요, 주정뱅이 아저씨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화이트헤더 이십일 년을 살펴보겠습니다. 도수는 사십팔 도, 용량은 칠백 밀리리터입니다. 이 제품은 글렌드로낙, 글렌알라키로 명성을 떨친 빌리워커가 만든 블렌디드 위스키입니다. 네, 싱글 몰트가 아니라 블렌디드 위스키입니다. 전 세계에 딱 이천 병뿐인 한정판이지만 블렌디드 위스키면서도 가격이 다소 비싸기에 평가가 좀 미묘한 편입니다. 무려 빌리워커가 만든 한정판 위스키인데도 아직 시중에 물건이 남아있을 정도니까요. 한국에서는 이십일 년 숙성 블렌디드 위스키 하면 바로 떠오르는 제품이 두 개 있죠. 발렌타인 이십일 년과 로얄 살루트 이십일 년입니다. 이 두 제품은 코스트코나 트레이더스에서 이십만 원 내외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화이트헤더의 가격은 삼십만 원대 중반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이십일 년 숙성 블렌디드 위스키가 삼십만 원대 중반이야? 라고 생각하면 비싸게 여겨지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이십일 년 숙성 블렌디드 위스키라는 공통점만으로 발렌타인 이십일 년이나 로얄 살루트 이십일 년과 비교하는 것은 살짝 무리가 있을 듯합니다. 우선 도수부터가 발렌타인과 로얄 살루트는 사십 도인 반면 화이트 헤더는 사십팔 도고요. 제품의 방향성도 발렌타인이나 로얄 살루트와는 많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블렌디드 위스키는 대체로 대중성을 고려해서 숙성 연수 대비 저렴하고 마시기 편하고 부드럽게 만든 위스키라는 인식이 있습니다. 그런데 화이트 헤더는 전혀 다릅니다. 거의 싱글 몰트 수준으로 거칠고 강렬하죠. 그런데 어쨌건 이 제품은 블렌디드 위스키잖아요. 그래서 싱글 몰트를 좋아하는 분께는 블렌디드 주제에 비싼 놈이 되어버렸고, blended를 좋아하는 분께는 비싼 blended인데 거친 놈이 되어버린 겁니다. 이런 이유로 빌리워커의 한정판이라는 타이틀로도 커버가 안되는 돈값 못하는 위스키라는 인식이 생겨버린 거죠. 화이트헤더 이십일 년은 사십칠 퍼센트의 몰트 위스키와 오십삼 퍼센트의 그레인 위스키를 블렌딩한 제품입니다. 몰트는 하이랜드산 이십 퍼센트, 스페이사이드산 이십삼 퍼센트, 아일라산 사 퍼센트를 사용했고, cask도 퍼스트 필, 세컨드 필, 페드로 히메네즈, 올로로소, 에팔라치아 등 이것저것 많이 사용했다고 합니다. 뭐 이것저것 시도해본 곳이 많아서 가격이 올라갔다고 해도 믿을 수 있겠더라고요. 일단 한 잔 따라서 향부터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매니큐어 향과 새콤한 체리 향이 느껴지고요. 약간의 담배와 가죽, 그리고 덜 익은 사과, 음, 볶은 곡물의 오렌지 껍질 같은 시트러스도 조금 있네요. 거기다 연하긴 하지만 쉐리 뉘앙스의 그 꿀인내도 살짝 납니다. 뭐 빌리워커 하면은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글렌드로낙이나 글렌알라키니까 충분히 예상 범위 내죠. 그레인의 비율이 오십삼 퍼센트라 그런지 그레인 위스키의 향도 좀 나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blended라기보다는 싱글몰트 위스키를 떠올리게 만드는 향입니다. 로얄 살루트나 발렌타인을 생각하고 이 제품을 접하신 분이라면 깜짝 놀랄 정도로 거칠어요. 그럼 맛을 보겠습니다. 새콤하네요. 혀에 닿자마자 제일 먼저 체리 같은 새콤함이 느껴지고 진한 단맛이 따라옵니다. 그 뒤로 오렌지 껍질 같은 시트러스와 타닌감, 스파이시가 함께 퍼지는데요. 이 스파이시는 혓바닥이 얼얼해질 정도로 강렬하지만 금방 사라져버립니다. 다음으로 아주 약간의 담배, 가죽, 피트 느낌이 있고 추가로 나무 맛도 조금 느껴집니다. 꿀, 그리고 건포도 같은 셰리 느낌도 살짝 있네요. 마지막으로 약간의 알코올 맛. 이건 그레인 위스키 쪽인 것 같네요. 바디감은 꽤 있는 편입니다. 이러니 저러니 해도 이십일 년 숙성다운 바디감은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뭔가 굉장히 정신사납네요. 풍미 자체는 상당히 복합적인데 이게 금방금방 사라지다 보니까 특정한 풍미를 진득하게 즐길 수가 없어요. 다양한 풍미들을 각각 개별적으로 즐기는 게 아니라 이 전체를 아우르는 변화 자체를 즐길 수 있다면 꽤 괜찮을 것 같습니다. 목넘김은 희한하게 버번 위스키 같은 타격감이 있습니다. 삼켰을 때 목젖을 탁 치고 넘어가는 그 느낌이 있어요. 피니시는 꽤 짧은 편입니다. 달달한 꿀, 약간의 셰리, 그리고 희한하게 삼킨 후에 자극이 목구멍 너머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입 쪽으로 올라오는데요. 이게 입안을 화하게 만드는 상쾌한 느낌에 가까워서 저는 이 자극이 좋게 느껴지네요. 자, 결론입니다. 화이트헤더 이십일 년 블렌디드 위스키임에도 삼십만 원대 중반이라는 가격은 솔직히 꽤 부담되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가격이 blended답지 않은 대신 여기에 담겨있는 풍미도 blended답지 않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blended보다는 오히려 싱글몰트 쪽에 가까운 풍미를 보여주는데요. 블렌디드 위스키로 이 정도의 결과물을 만들었다는 점 자체는 꽤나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순수하게 이 제품이 보여주는 맛이 이 가격을 지불할 가치가 있냐고 물으면 그 부분은 좀 애매하긴 합니다. 삼십만 원대 중반이면은 사실 선택지가 엄청나게 많아지거든요. 그래서 같은 가격대의 싱글 몰트와 비슷한 퀄리티가 나오는가 하면은 그 부분도 조금 미묘하긴 합니다. 아무래도 blended라는 점이 계속 신경이 쓰인단 말이죠. 작년 기준으로 이 가격이면은 맥켈란 십팔 년 셰리를 살 수도 있었어요. 그럼 뭐 열의 아홉은 대부분 맥켈란을 고르지 않았을까요?
다만 저는 이 제품이 오히려 블렌디드 위스키이기 때문에 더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위스키를 즐기는 인구가 많아지면서 스카치 위스키 업계에도 이런저런 변화가 찾아오고 있죠. 위스키는 수요가 증가한다고 해서 공급량을 폭발적으로 증가시킬 수 있는 산업은 아닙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찾아오는 변화가 가격의 상승. 이건 이미 다들 느끼고 계시죠? 그 다음이 나스 제품의 증가. 이것도 숙성연수 미표기 제품이 점점 증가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젠가는 몰트 위스키 원액 자체가 부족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겠죠. 그때가 오면은 결국 싱글 몰트 위스키는 부자들만 마실 수 있는 술이 될지도 모릅니다. 사실상 현재의 블렌디드 위스키로는 싱글 몰트 위스키를 대체하기가 어렵습니다. 추구하는 방향성이 다르기도 하니까요. 하지만 싱글 몰트 같은 풍미를 낼 수 있는 blended가 나타난다면 그때는 분명 가능성이 있겠죠. 생각해보면 글렌피딕이 싱글 몰트 위스키를 처음 출시했을 때 내세운 모토는 싱글 몰트만의 강렬함이나 증류소의 개성 같은 게 아니었습니다. 단순히 blended보다 더 맛있는 위스키도 있다였죠. 그렇다면 반대로 싱글 몰트보다 더 맛있는 blended가 나타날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어쨌거나 싱글 몰트 위스키는 제조 방식의 특성상 그레인 위스키에서만 낼 수 있는 장점을 포함할 수는 없습니다. 솔직히 제 짧은 지식으로는 그게 과연 무엇일지 찾아내긴 어렵습니다만 빌리워커 정도의 경험을 가진 마스터 blender라면 다르겠죠. 몰트 위스키와 그레인 위스키의 장점을 조합해서 싱글 몰트보다 더 맛있는 blended를 만들어내는 것도 가능할 수 있습니다. 글렌드로낙, 글렌알라키를 통해 자신의 능력을 증명해 보인 빌리워커라면 좀 더 먼 미래를 내다보고 그에 대한 실험 차원에서 이 화이트 헤더를 만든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너무 심하게 행복회로를 돌린 걸까요? 사실은 이 화이트 헤더가 글렌알라키 증류소에 남은 미묘한 원액들을 처리하기 위해 만든 제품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제 결론은 이렇습니다. 화이트 헤더 이십일 년. 가성비를 중시하시는 분, 이미 자신의 취향이 확고하신 분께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가격이면은 살 수 있는 다른 위스키가 많습니다. 반면 빌리워커의 팬이거나 새로운 시도에 높은 가치를 부여하시는 분이라면 마셔볼 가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싱글 몰트의 맛을 내는 블렌디드 위스키를 비싼 돈 주고 마실 바에는 그냥 싱글 몰트를 마시는 게 낫지 않느냐 라고 말씀하실 분도 계시죠. 네, 그 말이 맞습니다. 그런데 제 경우 호기심이나 로망 같은 게 얽혀버리면 일단 가성비는 뒷전이 되어버린단 말이죠. 이 화이트 헤더가 딱 그런 케이스입니다. 주변 분들한테도 한 잔씩 대접하고 저도 가끔씩 마시면서 이만큼을 비웠는데 맛이 없다거나 돈이 아깝다는 생각을 한 적은 없었어요.
물론 이게 온전히 맛에서 나온 만족감은 아니니까 객관적으로 보자면은 돈값을 좀 못하는 게 맞긴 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런 블렌디드 위스키도 있구나 라는 관점에서 보자면은 뭐 한 번 정도는 경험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